지난해 5월 부당이득을 취득한 혐의로 군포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됐던 시의원이 1년 만에 또 다른 혐의로 같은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지역의 시민단체들은 해당 의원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포시의회는 비리 의혹이 있는 이희재 의원을 즉각 제명하라. 이거 한 번도 아닙니다.
시민단체 회원들이 군포시 의회 앞에서 이희재 의원의 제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작년에도 비 맞고 않는지 또 돌아오고 이번에는 또 부동산 개발에 입니다.
시민을 대표해 행정을 감시해야 할 시의원이 수억 원대 사기 혐의에 연루된 데다 이 의원의 문제 행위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군포시민단체협의회 사무국을 맡고 있는 실천 규범에 관한 조례 위반은 인정하지만 피해 의원을 겨우 제명을 면했을 뿐. 시의원의 자격으로 이해관계가 첨예한 재개발 관련 업체의 법률 자문을 하는 것도 부적절한데 주식을 소유했다는 점, 업체 간 계약의 연대 보증인으로 마련하였다는 점, 이희재 의원이 핵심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밝히고 있다.
이 의원은 지난해 군포시의 등기 업무를 대행하며 부당이득을 취한 명목으로 윤리특위에서 징계를 받은 후 1년여 만에 또다시 윤리특위에 회부됐습니다. 이 의원은 취재진의 인터뷰 요청에 서면을 통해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현직 시의원이란 약점을 공략해 시행사 측이 자신을 형사 고발했다는 겁니다. 또 자신은 금정 북부역세권 개발을 위해 만들어진 회사의 법무사로서 법률 자문을 해준 것 이외엔 어떠한 것도 없었다며 시의원으로서 민원을 받아 해결하는 데 도운 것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음에도 윤리특별위원회가 열리는 것은 문제가 있다며 군포시 의회의 윤리특위 개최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한 상태입니다. 한편 군포시의회는 시의원이 불미스러운 사건에 또다시 연루된 것에 대해 송구하다며 지난 사안보다 더 중요한 사안이라 판단하고 철저한 진상조사를 약속했습니다.
의원들의 잘못을 의원들이 덮어주고 가는 그런 과정은 없을 겁니다. 철저히 조사하고 시민의 눈높이에 맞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가슴 아프지만 윤리특위 과정을 잘 진행해서 시민 여러분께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겠습니다.
이 의원의 징계 여부는 오는 31일 열리는 2차 윤리특위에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경기뉴스 권예솔입니다.